자, 이제 로그아웃 처리도 잘 됐고 이제 뭐 해야 돼요? 로그아웃 했을 때 로그아웃 하면 실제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로그아웃 하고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얘도 이제 어떻게 한다? UT 쓰면 되겠죠? UT JS history back. 이거는 이제 필요 없어요. 날려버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UT 메시지, 뭐야, RQ 이미 로그 J history back, make do. 아, 이제 요거 쓰려면 여기가 뭘로 돼야 된다? String 써야 됩니다. String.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자, 됐고 string 됐고 얘는 이제 뭐 하면 돼요? 얘는 이제 뒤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로그아웃 되고 얘도 어떻게 처리할까요? 아이고. 여기다가 UT한테 맡기면 되겠죠? 얘는 replace 하시면 되겠죠. 이거 지워주시고 자, ut.f에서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그럼 얘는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그냥 일단 메인 페이지로 보낼까요? 메인 페이지로. 그러니까 로그아웃 했을 때 참고로 do 붙은 요거는 고객이 머물 수 없는 페이지라고 말씀드렸죠. 자, 실행해 볼게요. 뭐야? 자, 여기다가 다시 로그인 해볼게요. User 1, user 1 로그인 됐죠? 그 다음에 실제로 뭐 해야 된다? 로그아웃 됐죠? 이러고 메시지 뜨면서 이 메인 페이지로 넘어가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뭐 로그아웃 처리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처리인 거죠. 뭐야, 이거 켜있는 거 끄고 얘는 뭐라 할까요? 로그아웃 자바스크립트로 후처리. 네, 됐어요.